뭐 전기차 못 타요 그거.
맞아요. 주행거리 때문에 안 맞아요.
아, 그거 어떻게 타 그거를.
근거리만 하는 사람은 조금 조금씩 하는 거지.
그거 진짜 용돈벌이 한 달에 돈 100만 원 벌려고 하는 거지. 아니라고 자꾸 그러는데 콜을 두 개를 놓쳤다 이거야 충전하면서. 얼마나 그러니까 그 다음에 두 개를 놓치고 나서 충전하니까는 없지 뭐 그 시간대별에 딱 올려놓지.
없지, 없지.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남바값이 사실 스물스물 지금 오래 좀 많이 멈춰 있다가 조금 있으면 내려갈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지금 타이밍상 조금 머무르고 있는 게 수요와 공급이 좀 맞기는 하는데, 지금 어느 시점이냐면 전기차 받으려고 넘버 가지고 있던 분이 엄청나게 내놓고 있어요.
그렇죠.
어저께 저 용달 넘버 8개 사왔어요.
전기차요?
전기차 넘버 무료 주잖아요.
아, 그거.
그거를 본인이 가지고 있으면 허가 자체 신청 자체가 안 돼요. 본인 걸 정리하고 신규 허가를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전기차.
아, 이제 앞으로 저게 용달차는 하는 사람들만 되니까.
네, 그게 타이밍상 전기차를 미리 신청해놨던 분들도 몇 개월 걸렸거든요.
음,
이제 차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분들은 부랴부랴 지금 넘버를 막 시장에 내다 팔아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음,
시장에 남바가 좀 돌아요. 그것도 금액도 중요하지만 일처리를 빨리 하고 해야 명확하고 나중에 딴 말 없고.
맞아요.
네, 여기 보시면 총 금액 요거 입금 다 해드렸어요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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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예. 아, 그래요? 예, 확인해, 예.
네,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맞겠죠, 뭐.
네, 확인되고 나중에 이 서류는 이제 다 들어왔고 매도용 인감을 나중에 한 통 떼야 돼요.
안 그러면, 예. 예, 예, 맞아.
인적사항 그거 제가 알려드리면 그때 한 통 떼주면 되고, 네, 다 정리되고 그쪽에 사업자 나오면
예, 예. 그리고 우편으로 바로 보내주면 되고. 그러면은, 나오면은 그분이 이제 저한테 연락하는 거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사업자 받아가지고 드릴 거예요.
이제 지금 4월 5일이 지금 나올 때 6월부터 사잖아요.
로테이션 조금 더 지나야 돼요. 지금은 많이 전기차 때문에 좀 많이 나오는 시기.
전기차는 이제 지네들도 다 그거 하더만 뭐 전기차 못 타요 그거.
맞아요. 주행거리 때문에 안 맞아요.
아, 그거 어떻게 타 그거를.
근거리만 하는 사람은 조금 조금씩 하는 거지.
그거 진짜 용돈벌이 한 달에 돈 100만 원 벌려고 하는 거지. 아니라고 자꾸 그러는데 그 우리
디젤차처럼 일반적으로 영업을 못해요. 예.
카페에서도 그 전기차 타는 사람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콜을 두 개를 놓쳤다 이거야, 충전하면서.
예.
얼마나 그러니까 그 다음에 두 개를 놓치고 나서 충전하니까는 없지 뭐. 그 시간대별에 딱 올려오는 시간이 콜하는 사람들이 뻔히 안 하고 올라온 시간이 한 시간에서 다 끝나는 건데 그래가지고 이 뭐 하는 짓이냐 내가 그러더라니까 지금.
없지, 없지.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